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나와 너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필요한 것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시의적절한 위로와 격려는 힘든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청량제가 되어 어려운 시절을 잘 견딜 수 있게 해줍니다. 사도 바울도 힘든 사역 가운데 종종 동역자들을 통해 이러한 격려와 위로를 받아 마음의 시원함을 얻고 새 힘을 얻어서 일어설 수가 있었습니다. 십구 세기 말 미국 미시간주 디트로이트 시의 한 전등회사 젊은 기사였던 헨리 포드는 하루 열 시간씩 일을 하고도 집에 돌아와서는 자동차 엔진 제작을 위해 밤을 새우며 연구에 몰두하였습니다. 그때 이웃과 친구들은 물론이고 가난한 농부였던 그의 아버지까지도 저절로 가는 마차를 만든다니 얼마나 허황된 꿈이냐며 포드가 시간과 돈만 낭비한다고 비웃고 반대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내만은 포드를 끝까지 도와주고 항상 격려하였습니다. 이에 힘을 얻은 포드는 성공을 다짐하며 연구 삼 년 만인 천팔백구십삼 년 그의 나이 서른 살 생일날 마침내 자동차를 발명하였습니다. 그 후 오십 년이 지나 한 기자가 헨리 포드에게 만약 당신이 다시 태어난다면 무엇이 되고 싶느냐고 물었더니 나는 내 아내와 같이 있을 수만 있다면 무엇으로 다시 태어나도 전혀 개의치 않겠다라는 대답을 했습니다. 이처럼 격려와 위로는 사람들에게 큰 힘을 주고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는 동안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이웃과 주변 사람들에게 항상 위로와 격려를 베푸는 성도의 삶을 살아야만 하겠습니다. 미국의 문학가인 나다나엘 호돈은 천팔백사십이 년 칠월 구일 아내 소피아와 결혼하여 콩코드에 있는 에머슨 소유의 구 목사관에서 가난에 쪼들린 생활을 시작했지만 두 사람에게 있어서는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생활이었습니다. 아내 소피아는 격려와 위로를 아끼지 않는 내조형의 아내였습니다. 어느 날 호돈은 비참한 표정으로 집에 돌아왔는데 그는 아내에게 세관에서 근무하다가 해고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소피아는 기쁨의 탄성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놀라는 호돈에게 말하기를 마침내 당신은 문학을 할 수 있게 되었단 말이에요. 난 당신이 글쓰기에만 몰두하게 되어 너무 기쁘게 생각해요.
그러나 이 말을 들은 호돈이 풀이 죽어 말하기를 돈벌이를 할 수 없는데 어떻게 생활을 유지할지 걱정이요. 그러자 소피아는 남편이 가져온 월급에서 일부를 저금한 돈을 보여주면서 나는 당신이 천재적인 작가라는 사실을 오래전부터 알았어요. 그리고 언젠가는 명작을 남길 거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당신이 가져다주는 생활비에서 조금씩 떼어놓았어요. 이렇듯 부인의 세심한 배려에 감동받은 호돈은 첫 번째 작품을 발표했는데 그 작품이 바로 주홍글씨입니다. 지금은 미국 문학의 대명사로 불리는 나다나엘 호돈의 주홍글씨는 이처럼 호돈의 아내 소피아의 신뢰와 격려에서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격려와 위로가 필요합니다. 누구나 삶의 전쟁터에서 쉽게 힘들고 지치기 때문입니다. 이때 주고받는 한마디의 위로가 한 사람의 운명조차 바꾸어 놓을 만큼 큰 힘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우리 성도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좌절과 실의에 빠진 사람의 마음과 영혼까지 살려내는 메신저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로 사 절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오늘도 이러한 주님의 선한 도구 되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거칠고 힘든 세상을 살면서 우리 인생 모두는 누구나가 다 힘들고 피곤합니다. 더더욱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낙심하여 좌절하는 사랑하는 동료 신앙인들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격려와 위로가 그들에게 큰 힘이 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의 근원이 되게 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새 힘을 통하여 우리의 이웃과 동료 신앙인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세울 수 있는 성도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